저는 초등학교 시절에 손전등을 가지고 놀기를 좋아했습니다. 가족들이 다 잠들면 혼자 아버님의 손전등을 켰다 껐다 하며 이곳저곳을 비추고 즐거워했습니다. 제 자신이 빛의 주인이 되어 어디든 비치면 사물이 다 드러난 것이 신기했습니다. 세상은 원래 어둡습니다. 세상은 빛이 있는 동안만 밝습니다. 빛의 속성이 어두움을 밝히기 때문입니다. 어두운 것은 비단 세상만 어두운 것이 아닙니다. 모든 세상 사람들의 마음속도 어둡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든 어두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 어두운 마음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악입니다. 성경은 악한 마음을 갖고 사는 사람들을 죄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의 마음에 빛을 비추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그 빛은 생명의 빛입니다. 죄인들이 죄악의 세상, 어둠에 거하지 않기 위해서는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러면 그 죄인의 마음에 어둠이 물러가고 빛의 자녀가 됩니다. 그런데 빛의 자녀가 되었어도 어둠에 거하며 살게 됩니다. 그러면 근심과 슬픔과 고난 등이 끊어지질 않습니다. 해결 방법은 오직 주님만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옆도 뒤도 바라보지 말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야 어둠이 몰려오지 못합니다. 빛의 자녀는 어둠에 속하지 않습니다. 빛의 자녀는 어둠에 거하지 않도록 항상 앞에 계신 주님만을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빛의 자녀는 고난도 아픔도 그 어떤 생명의 위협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빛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세상 사람들에게 비춰야 합니다. 빛의 자녀는 도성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때까지 어린 양의 빛을 비추어야 합니다. 성도여, 어린 양의 빛을 세상에 비춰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에 관하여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말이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오 그분 안에는 어두움이 전혀 없다는 것이라. 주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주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